네, 그렇다면 저희 이제 디 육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A랑 B가 반응해서 C 만들어지는 반응이고요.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는 C랑 B가 반응해서 D 만들어지는 반응. 그러니까 총 화학 반응식 두 개가 주어져 있습니다. 실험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여기 A가 팔 더블유만큼 있는 용, 용기에다가 우리가 B를 조금씩 넣어주게 되면서 반응시켰을 때 전체 물질의 양 분의 이제 C의 양, 이걸 지금 현재 확인을 해보니까 뭐 다음같이 나오더라 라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실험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씨 팔 더블유에다가 비 삼 더블유만큼 넣어주게 되었을 때 이게 다음같이 나오더라 라는 게 이 문제의 지금 특징입니다. 즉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좀 하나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. 일단 실험 이 번은 완전히 화학 반응식 가와나 지금 별개로 좀 사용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실험 일 번을 먼저 좀 보고 그 다음에 이 번 좀 우리가 해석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내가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에이 팔 더블유가 지금 현재 해당되는 게 이거 팔 몰이라고 일단 좀 놓는, 놓고 시작하는 게 가장 좀 아무래도 우리가 생각, 직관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이제 가장 좀 대표적인 방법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넣어주고 있는 B의 총 질량이 각각 삼 더블유만큼 있다라고 했을 때 보면은 얘네들 뭐 삼 더블유, 육 더블유 뭐 이렇게 넣어주고 있어요. 그러면은 얘네들이 일단 정확하게 몇 몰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이렇게 봐볼게요. 넣어주고 있는 양이 지금 현재 우리가 이거 두 개를 비교해보면은 삼 더블유, 육 더블유 두 배만큼 현재 지금 넣어주고 있는 거죠. 두 배. 두 배만큼 넣어주고 있을 때 그렇다면은 전체 물질의 양이 더 줄거나 그러는 거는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죠. 그래서 만들어지는 C의 양이 만약에 삼 더블유만큼 넣게, B를 삼 더블유만큼 넣게 되었을 때 실제로 만약에 삼 몰만큼 나왔더라 라고 치면은 그렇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두 배만큼 넣게 되었을 때 B는 실제로 이제 두 배만큼 넣게 되었으니까 C는 육 몰에 해당되는 양만큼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비교를 해보니까 어? 씨 삼? 근데 씨 육? 전체적으로는 물질의 양이 팔로 고정이 된 상태에서 삼에서 육으로 두 배만큼 증가한 게 맞구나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아, A, 지금 현재 C가 여기 B 삼만큼 넣게 되었을 때 A가 다 반응한 게 아니라 아직까지는 지금 현재 B가 현재 지금 다 반응하게 된 상황이고, 그러면은 C가 지금 현재 두 배만큼 증가하는 게 맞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 우리가 재밌게 봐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은 저, 전체 물질의 양에 지금 현재 변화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죠? 전체 물질의 양이 지금 B 넣어줄 때마다 없다는 소리는 이 화학 반응식에서 이 A에 대한 계수와 C에 대한 계수가 서로 같다라는 경우가 되겠죠? 그렇기 때문에 C의 값은 일이 됩니다. 그러면은 C의 값이 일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서 C가 만들어지는 게 삼 몰, 그리고 육 몰 이렇게 만들어진다. 그러면은 지금 A와 B 대 C는 결국엔 다 같은 계수의 비를 가지므로 그래서 비 삼 더블유에 해당되는 거는 삼 몰, 그리고 육 더블유에 해당되는 거는 육 몰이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캐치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비 십육 더블유는 십육 몰에 해당되는 몰수에 해당이 될 것이고요. 그러면 A가 최초에 우리가 팔 몰만큼 있다라고 가정했었으니까 C도 최대 팔 몰만큼까지밖에 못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. 그게 그렇다면 전체 양은 십육으로 해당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C가 실제로는 팔 몰, 그 다음에 B가 실제로는 팔 몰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. 그게 지금 각각 십육 몰, 팔 몰. 음, 맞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지금 이제 C가 총 전체 팔 몰만큼 존재하고 있더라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이야기를 할 때 어떤 것까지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냐면은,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얘 W, W만큼 넣어서 C는 몇만큼 나오게 돼요? 이 더블유만큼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럼 C에 대한 분자량은 우리가 이 더블유, 그러니까 이라고 우리가 좀 쓸 수 있겠네요. 그래서 C에 대한 분자량 구했고요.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볼 거는 이제 D 이쪽 실험 이 번이 되겠죠. 용기 이에다가 C 팔 더블유만큼 넣었다는 소리는 이거 사 몰만큼 넣었다는 소리가 되죠. B 삼 몰만큼, 이거 삼 더블유, 이거 삼 몰만큼 넣었다는 소리가 되겠죠. 반응시키면요, 얘가 그렇다면은 결론적으로는 아무래도 C가 먼저 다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면은 이디만큼의 D가 D, 이디몰만큼의 D가 현재 지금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은 D의 양이 지금 현재 이디만큼 나오게 되는 건데 전체 물질 양은 이디에다가 남은 B의 몰 일 몰, 이거 분의 이디, 이게 지금 얼마다? 오분의 사다. D값 얼마입니까? 이가 되겠죠? 그러면은 분자량을 우리가 좀 계산을 해보면요, 여기서 C, 그 얘가 C가 이 더블유였으니까 사, 그리고 B가 우리가 W 일, 그거를 지금 현재 두 배만큼 한 게 D 이 몰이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D 분자량 자체는 이 점 오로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이분의 이 점 오를 우리가 계산해보면 답은 사분의 오로 나오게 됩니다.